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국민의힘이 또 국민의힘 했네요. 어제 청문회 도중 전주혜 의원이 사라졌다는 단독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리고 어디 갔나 보니 당협 조직위원장 맡은 지역에 행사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해명이랍시고 불가피한 지역 행사였다. 청문회는 생중계로 봤다. 이런 주장을 하고 나선 겁니다. 이러니 당연히 어처구니가 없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청문회를 임하는 정신상태를 말해주는 거 아니냐, 가지가지 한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국민의힘 의원들뿐만이 아닌데요. 윤희근 경찰청장은 주말 저녁에 술 마실 수도 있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참사 당일 충북 제천을 방문해서 등산을 하고 음주한 사실을 시인한 건데요. 음주 그 자체를 문제 삼는 게 아니라 당일 서울의 각종 집회도 예고돼 있었고 할로윈 축제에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뻔히 예상된 상황에 경찰의 최고 책임자가 다른 지역에서 술 마시고 있었다는 게 무책임하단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자기 사생활의 영역이다, 주말 저녁이면 음주할 수 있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진 사퇴를 촉구하는 조응천 의원의 말에 고민해보겠다, 이렇게 답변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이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죠. 이러니 12구 참사 유가족분들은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는 거죠. 죄다 허수아비에 모르는 게 자랑이냐, 이런 답답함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민주당에선 12구 참사 국정조사 기간 연장은 유가족과 국민의 명령이다, 한마디로 선택이 아니라 필수란 거고요. 국민의힘은 정부의 방패막이가 아닌 만큼 유불리 따지지 말고 연장에 동참해라, 이렇게 촉구하기도 했죠. 그러든 말든 지금 국민의힘에선 자기네들 권력 다툼에나 진심이고 정권 비판하는 쓴소리는 아예 봉쇄를 해버리고 있죠. 최근 장성철 소장을 향해선 민형사상 조처를 하겠다, 국민의힘이 이런 입장을 보이자 당내에서조차 이건 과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연일 쓴소리 봉쇄에 적극적인 모습인데 최근 박성중 의원은 과방위 여당 간사임에도 서울대 팩트체크센터를 비난해서 이 또한 구설수에 오른 바 있는데요. 당 안에서도 지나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죠. 장성철 소장을 쫓아내고 그 자리에 가짜 청년을 밀어넣는다고 국민들이 속겠냐, 저건 언론 통제로 비칠 수 있는 아마추어적인 대응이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외로도 권성동 의원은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회동을 두고 저런 식으로 맹비난만 퍼붓고 있는데요. 이러니 권성동 의원을 향해서도 많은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윤핵관 중에 한 명인 권성동 의원이 저런 식으로 황당한 소리를 내뱉을 때입니까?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이것 때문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얼마나 말이 많았습니까? 이외로도 전현희 위원장은 신년사를 통해 사퇴 거부 입장을 다시 한번 보였습니다. 월드컵 때 유행을 탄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꼭 말하는 문구처럼 임기 동안 위원장으로서의 맡은 직분을 다하겠다고 밝혔고요. 지금 윤석열 정부에선 전방위적으로 사퇴 압박을 하고 있죠. 작년 말에는 윤사모에서 퇴진 요구를 하고 나서기도 했는데요. 저런 사퇴 요구에 임기는 국민과의 약속, 어떤 압력이 있더라도 소임을 다할 생각이다. 과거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그대로 다시 돌려주기도 했습니다. 정말 단단한 멘탈을 갖고 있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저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오늘 새벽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왔죠. 핵심은 최근 북한 무인기 5대 가운데 한 대가 용산 대통령실에서 3km 거리 상공까지 침투했던 것으로 드러난 겁니다. 거기까지 정찰 활동을 하고 북한으로 돌아간 것으로 파악됐던 거고요. 이 무인기는 경기 김포, 파주, 일산 사이의 한강 하구를 따라 저공비행을 하며 용산 인근까지 들어왔다 하고요. 군 당국에선 사태 초기에 이걸 파악 못했는데 정밀 분석을 거친 결과 파악이 됐다, 이런 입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비판을 피할 수 없는 건 민주당 김병주 의원을 필두로 북한 무인기가 용산에 왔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계속 사실 아니다, 유감이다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김병주 의원이 옳았다는 게 다시 한번 드러난 겁니다. 그리고 방금 전 김병주 의원은 대통령실에 거짓말이 드러났다며 청문회를 열어야 된다고 반격에 나섰네요. 이건 작전 경호 실패인 거고요. 굉장히 난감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이슈들을 계속 끌어올려야 된다고 봅니다. 만약 이게 문재인 정부 때였다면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언론이 얼마나 난리쳤겠냐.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 조용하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나라가 총체적으로 망해간다. 입만 열면 거짓말인 정부다. 이러니 입벌구 정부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오죽하면 한겨레에 이런 보도까지 올라왔습니다. 대통령이 왜 됐는지 이제 의문이 풀렸다. 이런 내용이죠. 그냥 대통령 마음대로 즉흥적인데 그저 자기 편들만 풀어주면서 국민통합이라 하고 윤석열의 자아통합, 당원통합 이런 비아냥조차 점잖을 정도다. 주위에선 아무도 직언은커녕 보고도 제대로 못하는 눈치고 그저 대통령 믿고 싶은 대로 보고 좋을 대로 말하기를 빼다 박은 거다. 무인기 논란을 두고는 북한에 우리 것도 침투시키는 식의 보복성 용단을 내린 대통령이라고 띄워주고나 있다. 한 친구가 이런 말을 했다. 제1상석에 앉아서 놀고 먹고 마시려고 대통령을 한 거구나. 이제야 의문이 풀렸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은 MBC 이기주 기자 말고도 이렇게 제대로 할 말 하는 사람이 있었구나. 제일 상석에 앉아서 먹고 마시고 놀려고 대통령이 됐다는 말에 100% 공감한다. 여기에도 15,000명 넘는 공감이 이어졌고요. 결국 2023년 촛불행동에선 윤석열 퇴진을 시키겠다 이런 각오를 보였습니다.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여기에 온 힘을 쏟겠다는 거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